안녕하세요. 오늘은 평택 생활권인 진사아파트 오 퍼센트 계약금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를 소개합니다. 안성시가 최근 정부 지정 국가첨단 반도체 장비 특화산업단지로 선정되면서 인구 유입에 따른 실거주 수요가 늘어나며 부동산 가치 상승 및 투자자와 실수요자의 매입세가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안성과 인접한 용인 평택에도 반도체 소재 부품 특화 산업으로 지정되고 있어 용인 평택 안성 지역 간의 반도체 클러스터 단지 형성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는 안성과 평택을 모두 아우르는 특급 입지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차량 오 분 거리에 안성 아이씨와 신세계 스타필드, 이마트 트레이더스, 아쿠아필드 등이 위치해 편리한 생활권을 자랑합니다. 도보거리에는 영어 특성화 지정학교인 양진초와 양진중, 용죽학원과 진사도서관, 그리고 평택대학교가 위치해 안심교육 환경도 갖추고 있는데요. 평택과 맞닿은 입지로서 평택의 신주거타운의 인프라까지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까지 총 구백구십이 세대가 공급되며 일 차 완판 후 현재 이 차 분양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칠십사 타입부터 국민평형의 팔십사 타입, 그리고 백 타입으로 구성됩니다. 남향 위주의 배치와 four bay 판상형 구조를 적용해 조망과 통풍, 채광이 우수한데요. 십육 퍼센트의 건폐율을 적용해 넓은 동간거리도 확보했습니다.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로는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는 피트니스, 지엑스룸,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장이 조성되며 독서와 학습을 할 수 있는 도서관, 스터디룸, 오피스룸 등이 조성된다고 하는데요. 손님들이 적은 비용으로 머무를 수 있는 게스트하우스도 조성됩니다. 진사 해링턴은 조건 변경으로 오 퍼센트의 계약금으로 계약이 가능하며 중도금이 전액 무이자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실거주 의무 없이 입주 전 전매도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도 없다고 합니다. 견본주택에 방문하시면 무상 옵션 특별 혜택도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사전 관람 예약 시 연중무휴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관람이 가능하다고 하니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담 및 관람 예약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팔십사 비 타입 내부 영상이 나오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칠십사 타입, 팔십사 에이 타입, 백 타입 유니트 동영상은 아래 추천 동영상으로 올려드렸으니 관람 부탁드립니다.
I'm overheated, can hardly sleep at night, doing crazy dreaming. You're the reason why.
Hiding by the baby, losing my mind. Don't try to save me. I feel alive. My world is faster and faster. The tears and the laughter. I'm here for the ride. Yes, yes, I'm an emotional mess. Yes, but you wouldn't want me any less. Yes, 'cause you know how wild it could get. To love an emotional mess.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